부산도시철도 신차 반입 삼 년 만에 또 들어왔었죠. 이번에는 제작사가 현대로템이 아닌 우진산전인데요. 반입 편성은 백십이 편성부터 백삼십육 편성으로 일 세대 열차를 대체하기 위해 지금 현재 백십구 편성까지 도입됐습니다. 저번 현대로템 신차랑은 많이 다르다고 하던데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뭐가 추가됐는지 오늘 한번 타보겠습니다.
지금 노포, 노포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e train bound for Nopo, Nopo is now approaching. 승객이 모두 내린 후 타시고 문이 닫힐 때에는 무리하게 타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객 여러분, 열차가 운행 중에 부득이 급정차할 수 있으니 객실 안에서는 반드시 손잡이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범내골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부산 교통공사에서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Beomnaegol. Beomnaegol. The doors are on your left.
더 묻은 게 더 묻은 게 그런 느낌인데 자기 자신에 대한 잘못은 좀 더 신경
출입문이 닫힙니다.
그거를 의도한 연출이었거든. 페미니스트 뭐 프로파일러가 리뷰한 거죠.
이번 역은 서면, 서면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양산과 해운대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eomyeon. Seomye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two.
前方到站是서면站，要乘坐二号线的乘客，请在本站下车。
次は서면駅でございます。に号線にお乗り換えのお客様は、こちらの駅でお乗り換えください。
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그래갖고 그거를 안 타니까 몰라.
실뜨기, 실뜨기, 인마, 실뜨기만.
아, 태양은 줄 건데 삑, 삑 해줄 수 있는데.
나갈 때, 나갈 때, 저,
세상 내 출중에 들어. 삑 찍어주는데 나갈 때 어떻게 할래?
이번 역은 부전, 부전역입니다.
나는 덥게 다시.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용하시거나 송상현 광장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어, 어, 그, 그, 그럼 다시, 다시, 다시. 연산동.
연산동에 있으니까 삼 호선 타고 가라.
다시 동, 다시 동네. 몇 시고? 몇 시고?
머리가 왜
아, 실뜨기 미안하네, 씨발.
왜? 탈 뭐 카드가 없나?
돈이 없나?
씨발.
막차 없으면 택 타겠지.
진짜 좀 적당히
되면 잠깐만 자기 저기 살아있다가 이제 딴 얘기야.
예. 솔직히 뭐 아까 카드가 없었나 봐. 아, 막 가만히 있었는데.
양정, 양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니가 내가 지금 내가 니를 불러겠나?
아, 나 진짜 부산 사람이라.